어? 왜지? 아! 겁나 잘 쏜다. 어, 잠깐만, 이건, 에이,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에이, 나 왜 공중에 있을까요? 어, 뭐야.
넌 못 지나간다.
오, 뭐야, 뭐야. 뭐야, 잠깐만.
어, 아오.
뭐야, 왜 이래? 뭐야, 이거? 뭐야, 나 어디야? F, respawn.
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.
아이, 이게 뭐야?
온다.
<laughs> 아이, 아이, 나 바꿀 때 이거 못하겠어, 씨.
예? <laughs>
거기. 아이, 잠깐만. 에이. 어, 내 왜 시체가 있니?
살아계시죠?
<laughs> 아니.
어? 뭐야, 어떻게 쏘는 거지, 대체?
살려줘. 이게 뭐야, 이게.
뭐야, 어떻게 쏘는 거지? 나 검과 말과. <laughs>
<laughs> 동물의 왕국. 나 어디 가니? 역시 코스 이탈이 게임 매력이죠? 아, 아까워. 이게 범위가 높으니까.
뭐야, 막자가 있네?
안녕하세요. 한 발 맞고 가세요. 오케이.
와, 잠깐만요.
한 발, 한 발.
신천님 큰일 났어요.
예?
1등 에임이 너무 좋아. 1등 에임이 너무 좋아.
아, 저기서 총 쏘는 거예요, 저기서?
잠깐만. 아니, 꼬리내서도 총이 가능하네요. 조심하세요. 와, 나 또 맞았어. 잠깐만.
오케이. 어, 이게 끝이 아니었어?
안 돼.
어? 끝난 거 아니에요, 저기? 나 뭐지? <laughs>
중간에 뭐 스킵하셨나요, 혹시?
아, 거기 스킵하면은 <laughs> 오케이, 게임 이해했습니다.
스킵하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와, 잠깐만. 아.
안녕히 계세요. 아, 안정성.
뭐지, 이 안정성은? <laughs> 이 안정감 뭐지?
이건 라이더가 아니라 그냥 바이크 드라이브인데. <laughs>
<laughs> 동네 마실 잠깐 <laughs> 마실 나온 느낌인데?
아이고, 저 슈퍼조 갔다 올게요. 석궁쟁이는 <laughs> 군데군데 없고 <laughs> 라이더에서 드라이빙으로.
전판에 했던 박진감은 가고.
여기서 차 바꿀게. 쿠페. 어, 뒤에 계시네. <laughs> 아, 미친 줄 알았는데.
아, 느려서 못하겠어. <laughs>
데마시아!
아이고, 아이고!
딜길!
아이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어머야.
아, 나 여기 어디야, 이씨.
<laughs>
아, 잠깐만.
아, 오케이, 탈출. 팀 킬 되나, 이거?
뒤에.
아, 이게 팀 킬 안 되네요.
아, 팀 킬 안 되나요? 아.
아, 아쉽다. 자, 저거 체크해야 돼요, 체크포인트. 안 하면 한 바퀴 돌아야 돼.
네네.
<laughs> 어이씨, 어디야? 이건가?
아이고야.
아.
아이고. <laughs> 앞에 가고
돌 굴러가요. 아, 잠깐.
제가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뭐야?
아니, 잠깐만요.
아, 여기 길이 없네, 여긴. 뭐지?
지금 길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
꼴등 듀오.
<laughs>
잠깐만.
아이고. <laughs> 꼴등 아닌가요? 아, 뒤에 또 누가 있지?
뒤에 우리 팀 한 분 계시던데?
아. <laughs>
아, 이렇게 해도 꼴등이 아니네.
아이고, 막자가 있네.
잠깐만.
잠깐만. <laughs>
내 뒤에 사람이 있네? 어? 왜지? 아!
뚝배기.
겁나 잘 쏜다. 잠깐만, 이건, 에이, 이건 아니잖아. 에이, 나 왜 공중에 있을까요? <laughs>
아, 다들 이 막자를 왜 이렇게 할까요?
에이, 나 또 공중에 있는데.
렉 걸린다. 와, 이번에 또 retire겠는데요?
혹시 완주할 생각하셨나요?
저는 가망이 없습니다.
설마?
그래도 완주를 목표로 잡고 있었는데. <laughs>
에이, 포기하면 편해요. 어떻게 내 뒤에 있을 수가 있지?
아, 어렵네요, 이게. 저희가 약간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상당히 양심이 없겠는데 팀 운이 없는 것 같네요, 살짝. 인데요? 아이고!
아이고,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아! <laughs>
터졌는데 저거.
안 돼!
아이씨.
저예요, 그거.
네, 제가 봤어요.
그게 저예요.
자, checkpoint, checkpoint, checkpoint. 아이씨, 다음 기회. 아우, 누구야?
이거 뭐야, 이거.
뭐지? 멋있었어.
터진 건 저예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길막!
영문도 모른 채 터져버렸네.
길막!
엥? 아이고, 아이고, 자꾸 누가 길을 막네?
잠깐만, 저거 같은데. <laughs> 피아 식별이 안 되네.
아, 탄약이 없네.
아, 씨.
안 돼, 이 터진 차량 때문에 앞으로 못 가요.
미미.
아, 길막 당하고 있어.
그 제 거.
아, 4등.
오케이. <laughs> 치킨이다.
아, 이게 그냥 1등 한 채가 이기는 거네요.
아, 1등 하면은 이기네. 와.
아, 너무 양심 없게 이겼는데, 이거.
오토바이 다 오토바이에요. 지금 차 없어요, 앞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히 가세요.
어, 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
어우, 야.
뭐가 터졌지?
아, 폭주, 폭주. 아, 그래서 평화롭구나. 다리가, 나이스.
뚝배기.
오케이, 킬. 32초, 31초.
왜 이렇게 나만.
지나갑니다. 지나갑니다.
아, 저도 통과!
잠깐만.
와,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 피니시였구나. 4등? 잠깐만, 4등인가?
네, 4등이세요. 통합 4등이세요. 팀은 3등이고.
이런 기적이 있나. <laughs>
아, 확 밀려났네.
이게 제 최고 기록일 수 있어요, 이거.